자연수 n에 대하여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칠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하고 이것의 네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지엔이라고 했을 때 에프엔이 지엔보다 클, 큰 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n의 값을 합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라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문제 풀기 전에 한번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n에 a의 n제곱근이라고 예를 들어보면 n이 홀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그리고 a가 양수일 때, a가 영일 때, a가 음수일 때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그때 n이 홀수이고 a가 양수, 양수이면 실수인 것의 개수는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나오고 짝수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영일 때는 마찬가지로 한 개, 음수일 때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실수인 것의 개수를 보면 지금 세제곱근 중 첫 번째 지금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구하라 되어 있기 때문에 에프엔은 항상 n이 홀수여서 실수인 것은 한 개밖에 안 되겠죠. 여기서 한 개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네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라고 했는데 네제곱근이기 때문에 지엔의 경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칠이 양수인가요? 아니면 영인지 아니면 음수인지에 따라서 개수가 다르겠죠. 양수일 때는 두 개, 영일 때는 한 개, 음수일 때는 영 개가 돼요. 그러므로 지금 에프엔이 무조건 지엔보다 커야 된다 그랬어요. 에프엔이 지금 한 개이기 때문에 지엔은 한 개가 아니라 반드시 한 개보다 작은 영 개가 되어야겠죠. 그러면 n이 이 부등식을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n의 범위는 이에서 칠 사이이다. 그러면 이보다 크고 칠보다 작기 때문에 따라서 n은 삼, 사, 오, 육이 가능합니다. 모든 n의 값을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삼, 사, 오, 육 모두 합하면 답은 열여덟 이렇게 되겠죠.